주에 세 아이의 아버지면서 이십일 년차 집배원이 자신이 일하던 그 우체국 앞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어, 이런 사고가 계속 있습니다. 어, 집배원들이 정부에 우리, 우리 이야기를 좀 들어달라 이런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는데 그래서 좀 들어보겠습니다. 집배노조 고광완 사무처장 전화로 연결합니다. 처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도 일하시는 중에 잠깐 짬을 내, 내주셨다면서요?
아, 네.
네. 어, 집배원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어, 한 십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네. 요즘 뭐 비 오고 덥고 일하시긴 제일 힘들 때 아닙니까?
아, 네, 뭐, 덥거나 추운 것도 그렇지만, 이제 눈이나 요즘처럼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평소보다 한 두 배는 더 힘들죠.
네. 그러시죠. 또 이렇게 짐을 지고 다니셔야 되니까.
네네.
그 워낙에 이게 손편지를 안, 안 붙이잖아요. 그래서 이메일이나 에스엔에스로 다 하다 보니까 배달 물량은 좀 줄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고요?
네. 아, 네. 이게 사실 뭐 편지는 조금 줄었는데요. 오히려 이제 직접 배달해야 되는 뭐 등기, 택배 이런 것들이 오히려 좀 느는 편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어, 이제 뭐 명절 앞두고 이러면 더 늘어나고요. 당연히 그건.
아, 예. 명절에는 뭐 한 두세 배 정도는 더 늘죠.
네, 네. 예전에 저희가 한번 지난해인가요? 택배 기사님 연결해서 한번, 음, 실, 저 얼마나 힘드신지 들은 적이 있는데, 그러면 몇 통 정도 배달하시고 하루 몇 시간이나 일하시는 겁니까? 어제는 몇 시간이나 일하셨습니까?
어제는 한 열세 시간 정도 일했던 것 같습니다.
열세 시간이요. 그럼 몇 시, 몇 시?
네, 뭐 일을 다 못했고요.
네.
네, <laughs> 아침에 좀 일찍 나와서 좀 일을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네.
그 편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천 통 정도 되고요.
네.
등기 택배 그리고 택배 반품 수거, 뭐 국제소포 이런 것까지 하면 개인 배달 경우에는 한 백오십 통, 백오십 통 정도 됩니다.
네. 네. 열세 시간 일하셨다 이거죠. 자, 지난해부터 통계를 보면 숨진 집배원 분들이 일하다 숨지신 분들이 스무 명 가까이 됩니다. 뭐 교통사고가 있고, 어, 뇌출혈, 뭐 자살 이런데 과중한 업무가 분명하게 이런 사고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 아, 네. 이 사실 뭐 대표적인 게 이제 뇌심혈관계 이제 관련된, 관련돼서 그 돌아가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전부 다 그 사실은 공상처리를 받았는데 우정사업본부에서만 이 부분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뿐이고요.
네. 네.
그 지금 며칠 전에 돌아가신 분도 기사가 많이 나와서 아시겠지만 이 집배원들의 통구라는 이제 배달구역 조정에 대한 극도의 스트레스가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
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사실 집배 열 개 구역이 있으면 집배원 열 명이 처리하고 있어요.
네.
여유 인력도 없고 당연히 연가, 병가 등이 발생하면 이게 다른 사람이 그 부족한 구역을 나누어서 배달해야 되고 이에 대한 어려움이 이제 집배원 각자에게 이제 있는데 이 중에 하나가 이제 통구라는 것입니다.
네.
이 과정에서 이제 분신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과로 자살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아, 좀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질문일지 모르겠는데, 아, 현실이 이러니까 이게 보통 하루에 열세 시간씩 일해야 되고 도저히 지금 현실로는 이걸 다 배달 못합니다. 그, 그 담당 부서장에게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저희 집, 네네, 저희 현업직 같은 경우에는요, 뭐 별도의 직위가 있는 것이 아닐 뿐더러 책임자들 근무를 거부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문제를? 네. 네. 아니, 그래도 뭐 위에 부서장이나 팀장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아주 굉장히 오래된, 오래된 구조적인 문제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는데요.
네. 네.
사실상 저 같은 경우도 한 십오 년 됐지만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우체국에서 퇴근을 못하고 잠자고 일하시는 분들 대, 대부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그때는 한 열여덟 시간씩 정도 일했던 적도 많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편지가 조금 줄었다고 뭐 인원이, 인원이 이제 막 그 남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상황이 얘기한다는 건 맞지 않다는 거죠.
네. 네. 어, 오죽했으면 자신이 일하는 우체국 앞에서 목숨을 끊으셨겠어요? 근데 우정본부 진단은 많이 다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그러니까 이제 법정 마흔 시간이고 초과를 열두 시간 정도 하고 있다.
네.
그러니까 법을 준수하고 있다.
네.
아, 다만 신도시 등 수요가 많은 지역은 세 시간 정도 초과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통상적으로는 주 한 오십 시간이다. 이거, 이런 의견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우정사업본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급된 초과근무 시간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네.
이게 거의 이제 대부분의 현업관서에서는 비용 관리 때문에 실제 사실상 더 일해도 수당이 더 나오는 경우가 없고 관리자가 매일 또는 혹은 매월 미리 지급할 초과근무 시간을 정해놔요.
네. 네.
실제 근무 시간이 아닌 수당 지급 시간을 계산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이게 이제 우정사업본부의 오류인지 아니면 뭐 축소시켜서 발표하는 건지는 잘 알 수 없습니다.
실제 근무한 시간보다 그럼 초과 근무 수당도 못 받고 있다는 뜻입니까?
네, 저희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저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실제로 한 달에 한 이십여 시간, 십구 점 육 시간 정도 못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그 지금 이야기하시는 건 그나마 정규직 분들이, 비정규직도 많죠. 집배원분들 중에.
예, 한 뭐, 집변 한 만 육천 명 중에 삼천 명 정도가 비정규직입니다.
네. 그분들은 처우도 더 안 좋습니까? 정규직분들 당연하겠죠?
네, <laughs> 뭐 기본적으로 이분은, 이분들은 밥값이 없어요. 그러니까 밥값이 없고 식대 보조 같은 것도 안 되고 뭐 기본급 한 백이십만 원 정도에 뭐 이렇게 계속 일해도 크게 늘지 않고 더군다나 이제 이분들은 근속이 오래될수록 월급에 대한 뭐 가중치가 거의 없어가지고 오 년 이상 근무하신 분들이나 신규로 들어오시나 월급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아. 근데 열심히 하시면 정규직화 되는 분들도 일부 있습니까?
네, 뭐 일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못 나가시겠군요. 네.
네네.
어, 연차나 휴가는 어떻습니까?
저희 그 이거 그런 업무나 경배 문제 때문에 실제로 이제 거의 못 쓰고 그 고용노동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연평균 저희가 한 이 점 칠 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 토요택배까지 유지하고 있으니까 사실상 휴일은 훨씬 더 적죠.
네. 참.
그 우정사업본부가, 아, 정부가 이번에 이제 저 공무원들 아주 꼭 필요한 부분에 공무원들 늘리기로 하면서, 어, 집배원 백 명 정도, 특히 초과 근무가 많은 신도시 지역에, 어, 저 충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어, 이 정도면 조금 어느 정도는 숨통이 트일까요?
저 입장에서는 이게 이 백 명이라는 숫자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숫자라고 보는데요. 전체 집배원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숫자거든요.
네.
그리고 오히려 우정사업본부는 올 초만 해도 그 집배원이 전국에서 백이십육 명이 남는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오히려 뭐 백 명을 주니까 뭐 감사해라 이런 식인데, 이게 이제 저희들이 보기엔 이 인원으로는 현재 부족을 해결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해결하겠다는 의지가 없다는 것과 같다.
네. 네. 네.
예, 그 무엇보다 이제 이런 인력 계산 방식이 뭐 집배 부하율이라는 최근에 이제 집배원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고통스럽고 폐기돼야 한다고 강하게 이야기하는 말도 안 되는 계산의 결과로 나온 것이기 때문에 현실과는 아주 동떨어진 이야기입니다.
네, 네. 네. 네.
마치 집배원이 뭐 쓸데없이 아침 일찍 나와 할 일 없이 놀고 있다는 황당한 주장과 똑같은 맥락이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많은 국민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저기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고용부는 근데 이게 장시간 근무는 분명히 맞는데 그게 현행법상 불법은 아니라는 입장이거든요.
네.
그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고 보는데요. 이제 노동시간 특례제도 문제, 그리고 이제 현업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노동시간 제한하는 안전망이 없기 때문이고요. 이제 문제는 이제 불법적인 문제들이 조사해 보면 나오겠지만, 정작 우정사업본부가 이제 집배원 사망에 대해서 그 대하는 태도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이게 단 한 건도 제대로 된 조사를나 조치를 취하지도 않고, 마치 모든 것이 이제 뭐 저희들 뭐 개인적인 문제인 양, 뭐 예를 들어서 뭐 나이가 많다든가, 뭐 그래서 뭐 그런 문제 발생했다든가, 뭐 이런 태도들 때문에 집배원의 죽음이 끊이지 않고 이제 현업 집배원들이 사실 다음은 내가 아닐까 하는 불안감에 하루하루를 보낼 수밖에 없는 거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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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우정사업본부의 반론이 있으면 저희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배노조 고광완 사무처장이었습니다.
네.
오늘 자세한 설명 고맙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